구독은 언제 하시게요? 야, 중력 똘복 핑맨 진우.
핑맨 진우?
왜 팀을 그렇게 짠다니?
그렇게 둘이 묶어놓고.
아, 묶어서 한다고?
음.
아, 그렇게 둘이 묶어놓고 밑에 뽑자.
핑맨 뽑으면 됨. 뽑으세요.
나? 어... 악어 일로와.
오케이, 중력이 팬다 내가.
기대네.
아 씨발, 나도 옆에 있다 같이 쳐맞는 거 아니야?
나 세움이 임난도 팸.
나? 나? 응, 응. <laughs> 나 왜 가만히 있어?
너구리 우리 팀인가?
응.
이러면 근데 우리 팀 너무 세 보이는데?
우리 커리어가 좀 낮아서 그렇지 우리도 세.
아니 우리 팀이 센 거 같은데 이거? 누가 봐도?
에임은 우리가 더 센 거 같은데 게임 이해도가 저쪽이 더 세.
형 에임이 거기가 더 세다는 게 무슨 소리야?
맞아.
아니
나고 진우 이뽀가 있는데.
임나은 아고 이쁘고도 있잖아 거기에.
뭐 우린 게임
왜 내가 평균을 낮춰놓고
이런 식으로 긁으면 너도 밖에 말 거야. 자꾸 이런 식으로 긁으면.
똘복 중력 플레이 스타일 딱 알죠?
마세요.
이미
그냥 똘복이 형 카운터 칠 거면 카칸 깔면 되는 거 아님?
아니면 중력 개빡게 말 듯. 내가 긁어가지고.
아, 나, 나 악어 팰 때까지 빡게 말 거야.
내가
그럼 절로 보내줄 걸 그랬나?
죽인 다음에 벌레 컷 해야지.
야, 제발 저리 좀 비켜.
비켜.
내 앞길 막지 마라.
누군가 로밍 도는 로머를 클리어해줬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 너무나도 무섭기 때문에.
이거 또
핑맨아, 네가 거기 좀
내 앞에 내 앞에 내 앞에 사람 내 앞에 사람 워든 지하.
Y? Y 지하?
에, 에코가 날 괴롭힌다.
컷! 벌레 컷. 워든이 블리치한테 죽는다. 코크로 삥빵뽕. 왼쪽 방으로 왔다. 아가 왼쪽 왼쪽에 둘 왼쪽에 둘 왼쪽에 둘. 하나 더 하나 더 왼쪽에 하나 더. 드론으로 체크해.
살짝 앞에 위.
여기 하나. 한 번 핑이 하나.
괴롭히지 마라.
한 번 핑이 하나.
뒤에 있다 뒤에.
왼쪽 방 왼쪽 방. 보이지? 안방에 하나 안방.
다락방 다락방. 아니 라스트 다락방 다락방.
나 이거지.
예. <laughs>
왜 괴롭히냐고.
핸드폰 중독 뭐 하냐고.
이게 이십일 세기 현실이긴 해.
방금 누구 죽인 거지? 중력이었나?
아, 중력 너블.
아, 중력이 못하네.
그 채팅으로 족밥이라고 해줘.
그러면은 이뻐야 이거 해킹
카베이라 했다는 건 중력이가 했나?
어.
이 층 아이방에 저거.
카베이라 여기 삼 층 올라갔음. 여기 누워있음. 카베이라 사 번 핑. 뒤졌다. 아, 내가 졌어. 개피. 님들 저 불어요. 저 불어요.
불지마!
Oh my god.
이뻐야 너 저기 카이드 해킹해줬어?
기다려봐 하고 있 기다려봐.
네, 해달라고 세 번 얘기했는데 왜 아직도 안 했어?
이게 쉽게 되는 게 아니란다. 야 이거 지하에 나 죽었어. 미안 못 열어.
아 나 씨.
지하 이거 중간 계단에 더블.
씨발.
삼 층 카메라 방금 보였죠? 아,
야 중력 뭐냐? 아 씨발 둘 다 뭐냐?
족밥들 컷.
아 씨발 심지어 워든이잖아.
워든 저 새끼 나한테 계속 뒤짐.
필 필 필 필 필 필. 다운 다운. 죽여 죽여. 쏴 쏴 쏴 쏴 쏴 쏴.
부이 제발 부이.
그렇지.
그렇지.
워든 씨발 나한테 왜 자꾸 죽는 거임?
저, 저 뭐든 또
뭐든 누구야 근데 똘복인가?
어, 워든 자꾸 나한테 뒤짐 씨.
이번엔 진짜 열어줌.
인정.
진짜.
됐어, 존나 삐졌어 이미.
진짜 진짜 나만 믿어봐 진짜.
됐어, 존나 삐졌어.
진짜 믿어봐 진짜.
너랑 게임 안 해.
됐어 그럼.
<laughs> 아니 초딩이냐고. <laughs> 너랑 게임 안 해.
아니, 아니 병 열어준다고 한 세 번 부탁했더니 와가지고 늦게나마 한다는 게 뒤졌다고 안 된다고.
아 그게 쉽게 되는 게 아니라고.
씨발 그냥.
쉽게 되는 게 아니라고. 드론이 안 부서져야 된다고 이 녀석아.
너랑 게임 안 해. 되게 디퓨저 드랍인데?
로비
저거 뭐임?
뭐야?
먼저 무기고 계단 먼저 잡아.
저거 뭐임?
무효 계단 잡았어.
아니야 있어. 무기고 계단에 있어.
아 그래?
어.
그렇네.
정확하죠?
와, 뭐야?
어, 오.
Wow. What the fuck?
야호. 뭐야 나 혼자 남아 있었어?
어.
뭐임?
뭐야, 뭐야?
아 저기 너무 놀면서 하는 거 아니냐?
<laughs>
<laughs> 워든 들고 핑키한테 두 번 죽고.
아 김돌복 패러 가는 게 존나 재밌네.
이지 이지.
아 라운드마다 김돌복만 땄음.
일화해야지.
씨발 이번 판 총 쏴야겠네 어쩔 수 없이.
일화해야지 일화해야지.
오케이.
아! 김치도 내놔! 김치도 내놔 미라 내놔! 아, 쓰레기 자식아!
아, 그거 더럽게 징징대네.
내놔.
더럽게 징징대네.
저도 못 가져가네.
아, 저 쓰레기 자식.
나 닌자 밀어야지.
님미 좋지, 님미.
피지컬 지렸나요?
이번엔 미라 엘라슨.
아, 뭐하냐고!
<laughs>
아,
지렸나요?
지렸나요? 피지컬 지렸나요?
지렸나요?
아 이걸 봐. 아 진짜 잘 쓴다.
나 은근히 애매하네.
이거 중계 중계 좀 아닌 것 같아.
아 중계. 음, 중계.
중계 기억자 쪽인가?
어 격자 쪽 앞에 그 작업실 쪽이 중계. 핑핑 사번 핑 사번 핑 사번 핑 사번 핑 찍었어?
어, 나 암인데?
나이스.
에코드론은 이쪽으로밖에 안 보이냐? 여기로 진입한다 애들.
응?
침실 들어왔어. 침실 들어왔어.
안방이랑
침실.
안방이랑 화장실. 어.
어, 침실 하나 있다.
와.
핑맨 하나 더 온다.
<laughs>
하나 더 온다. 핑맨 하나 더 온다. 자리.
음, 존나 맛있다.
들어온다.
어, 이거 화장실에서 폰폰 소리 들려.
어, 들어왔다 여기.
어 찍혔다. 핑맨 드론에.
버티컬 되어 있는데 보이겠다 이거.
와 이거.
One more.
야, 이거, 야, 이거 너불인데.
화장실 간다. 화장실 간다. 화장실 간다.
화장실 내 앞에.
어?
존나 재밌네 펄스.
나랑 기억자에서 놀 사람.
나
핑맨아, 나 기억자에서 혹시 드론 좀 봐줄 수 있냐? 나 좀 집중하게.
어, 보고 있음.
이뻐야, 너도 옆에 자리 만들어줄까? 이뻐야, 일로 와봐.
아니야, 괜찮아.
자, 여기 네 자리.
여기 근데 얘네
나온다. 기억자 나온다. 기억자 나온다. 기억자 나온다. 기억자 나온다. 기억자 나온다. 기억자 나온다.
나온다 나왔어. 깜짝이야, 씨.
나왔음 나왔음. 들어간다 들어간다. 빰 들어간다. 지금 들어간다. 쏴. 들어갔어.
여기 방금 있었던 것 같은 거 아닌가?
사이트 안에 워든 초계.
다시 나온다. 다시 나온다. 다시 나온다.
여기 여기.
다시 나온다. 다시 나온다. 나, 나온다. 나온다.
아 씨발. 아 씨발 정신 다 나가.
아, 까비.
아 봐달라며 드론. 계속 나오는 거 어떻게 씨 계속 나와.
아 씨발 존나 알람번 미쳤네.
아 나 이거 앞에서 그림 그릴 때마다 뒤에서 나온다 해서 안 때려서 존나 했네.
<laughs> 아, 나오는 거 어떡함.
알람보 성능이 너무 좋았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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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또 옆에.
<laughs> 돌복 중력 컷.
뭐야, 침실로 들어갔네. 왼쪽 방에 있었어.
What the fuck? Shotgun? 아니 이 거리에서 shotgun 한 방이나? 뭐냐 저거?
복도랬어. 거기 있다 거기 있다 거기 있다 오른쪽. 그렇지 거기.
어, 뭐야?
뭐해 뭐해? 아 뭐해 뭐해? 아 뭐해? 씨발. 헤이핑 stop 헤이핑 stop stop이.
사비.
저 새끼 중국욕 어디서 배움?
발로란트?
나 막지 마라!
깜짝이야.
막지 마라!
뭘 말을 해, 이 씨발.
말했잖아 막지 말라고.
깜짝 놀랐네.
좆됐다 이뻐!
아무것도 안 들려.
아 씨발.
준다.
오, 이뻐 캐리.
하나 더 있는데.
이빨 거기 나가자. 창문 팡, 아, 창문 창문 씨씨 창문 씨씨 창문 씨씨 창문.
아, 이런.
아우 씨씨 창문 거기 거기 오른쪽. 아이 아우 아우 씨. 왼쪽에서 창문으로 보면 다 죽일 수 있어 지금. 아우 씨. 그렇지 거기 거기 어 거기야 거기. 아우 씨발 느려 터졌네.
거기 거기 계속 거기 계속 죽여.
아우 총 들어 이 병신아. 아우 아우 하나 더 하나 더 잡아 이 병신아. 아우 둘 다 다운. 아우 빨리 잡아 이 병신아. 아우 좋았다.
된다.
<laughs>
아우 씨발. 그렇지.
오, 나이스.
어우 아우 늙은이 새끼 안 들리나 잘?
어허.
아우 씨 답답해.
근데 나중에 아버님 꿋꿋하게 그냥 할래.
오케이 여기까지.
아싸. 좋았다.
고생하셨습니다.
힘들복 easy fucking easy.
진짜 비질 씨발.
근데 아니 김돌복 워든으로 나한테 뒤지는 거 존나 웃음벨이.
<laughs> 아니 씨발 상대 못하겠어. 눈뽕 안 맞으면 뭐해. 심리전에서 지는데. 존나 어렵네. 블리츠 저렇게 셌었나?
멤버십 가입 아직도 안 하셨어요?
음?